천이백이십이 킬로미터, 핸들 조향 상태, 오토미션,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열선, 냉동기 작동 상태, 타코미터기, 포터 초장축 슈퍼캡 정품 냉동 탑차입니다.
전후방 블랙박스,
LPG 차량으로 이천이십사 년 시월 등록됐고요. 무사고 무교환 차량입니다. 오토미션에 백오십구 마력, 공식연비는 구 점 구 킬로미터 적용됐습니다. 제가 경기도 쪽에서 차량 직접 매입해 왔고요. 아주 짧은 주행거리가 이 차의 예, 장점입니다. 제조사 에이에스가 모두 남아 있습니다. 엔진 미션은 어, 삼 년에 육만 킬로미터까지 에이에스 보증기간이 남아 있고요. 기타 부품은 이 년에 사만 킬로미터까지 보증기간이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현재 중고차지만 신차처럼 제조사에서 모든 에이에스를 받으실 수 있게끔 아직 보증기간이 다 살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엔진 상태, 타코미터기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상태, 전면 상태, 조수석 에어백, 타이어 트레이드 상태, 휠캡 상태, 도어 트림 깨끗하고요. 화면에 보시면 자동차 등록증, 성능기록부 모두 공유해 놨습니다. 확인해 주시고요. 자동차 등록증 상에는 차량 제원, 검사 일자, 가진모터스의 상품용으로 명의 변경이 되어 있는 모습까지 다 확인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냉동기 작동 아주 잘 되고 있고요. 몇 번 짐도 실지 않은 그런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탑 안쪽에도 기스 하나 없습니다. 차 바닥에는 십 밀리미터 합판 깔려 있고요. 필요 없으시면 제거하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피스를 받거나 이런 자국은 전혀 없으니까요. 그대로 드러나면 예, 바닥이 그대로 드러나고요. 사용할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슬라이딩 도어 예, 뒤쪽 장착이 됐고요. 뒤쪽 타이어 상태 트레이드, 신차급 중고차 정품 냉동 탑차고요. LPG 적용된 차량입니다. 팔일육 도 사오일이 번, 뒤쪽 적재함 상태고요.
피스는 박지 않았습니다. 필요 없으시면 하판 제거하고 예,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적재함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신차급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어, 현재는 중고차지만 신차 같은 냉동 탑차 저희 가진모터스의 상품용으로 명의 변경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차량 가격 궁금하신 분 영상 제목 확인해 보시면 차량 가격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엘피지 차량은 따로 주유캡, 실내 버튼이 없습니다. 차문이 열려있는 상태면 예, 이렇게 터치 한 번으로 주유구 캡이 열리고요. 차문이 잠겨있는 상태는 주유구 캡이 열리지 않는 그런 타입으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하부 상태 미션 오일팬이고요. 깨끗합니다. 운전석 쪽 왔고요. 전면 측후면 썬팅 작업 다 돼 있고요. 운전석 쪽 시트 상태, 천정 상태, 아직 비닐도 햇빛 가리개는 제거하지 않은 상태. 엘피지 차는 초록색 등이 없어지면 시동을, 예, 겁니다. 디젤 차량은 조금 다른 방식입니다. 천이백이십 킬로미터 현재 운행한 상태고요.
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카드를 삽입하십시오.
핸들 조향 상태 이상 없습니다. 핸들 가죽 헤진도 예, 전혀 없는 상태고요.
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카드를 삽입하십시오.
블랙박스는 이 채널로 룸미러에 장착이 되어 있고요.
빠르고 쓰기 편한 아틀란 지도입니다.
하이패스 카드는 예, 단말기 꽂고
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카드를
안전을 위해 정좌
사용하시면 됩니다.
삽입하십시오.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십시오. 미착용 시 범칙금이 부과됩니다.
내비게이션,
지피에스가 연결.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카드를 삽입하십시오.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 블루투스 기능 탑재되어 있고요.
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카드를 삽입하십시오.
냉동기 작동 상태 십이 점 칠 도 나와 있고요. 지금 온도는 한 외부 온도가 한 이십오 도, 이십칠 도 정도 되는데요. 제가 촬영 전에 냉동기 작동을 한번 해본 상태라 예, 냉동기 예, 온도가 좀 내려와 있는 상태입니다. 냉동기 작동 유무는 전혀 이상 없고요. 여기 타코미터기까지도 예, 장착이 옵션으로 출고할 때 장착이 됐습니다. 차키는 매뉴얼 키 하나, 리모컨 키 하나, 탑키 두 개 이렇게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에어컨도 아주 시원하게 잘 나오는 상태고요. 천이백이십 킬로미터 운행한 포터 냉동탑차 보고 계십니다.
차량 실내, 실외 모두 신차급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아주 짧은 주행거리에 포터 정품 냉동 탑차, 제조사의 에이에스가 모두 남아 있습니다. 엔진 미션 삼 년에 육만 킬로미터까지 에이에스가 가능하고요. 기타 부품은 이 년에 사만 킬로미터까지 에이에스가 가능합니다. 에이에스는 모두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중고차지만 신차처럼 사용하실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더 좋은 중고차를 위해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내차얼마 가진모터스 한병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